할렐루야. 네, 수요밤 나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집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여러분, 강단 뒤 괜찮습니까? 좋죠? 딴 교회 온 것 같습니다. 어, 강단 뒤 한 이십 년 만에 바꿨는데 어, 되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도 좋아지고 또 교회적으로도 계속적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어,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초중고 청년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미국의 십 대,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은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입니다. 네, 그 링컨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무명 시절 젊을 때 그 스토리 중에 노예시장 얘기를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링컨이 어느 날 노예시장 가서 보니까 노예들이 이제 묶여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쇠사슬에 짐승처럼 묶여 있는 그런 때가 한때 미국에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짐승처럼 거래하고 쇠사슬을 묶고 그랬습니다. 요즘은 동물도 그렇게 묶으면 안 되는데 그 당시 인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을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들도 똑같은 사람인데 쇠사슬에 짐승처럼 묶여져 있는 어, 저 사람들은 왜 묶여 있어야 되냐? 죄도 없이 피부 색깔이 다른 것이 무슨 죄가 되는가? 피부 색깔이 때문에 살에 묶여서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라는 아주 원론적인 그런 생각을 어, 링컨이 하게 됐습니다. 링컨은 하나님을 잘 믿는 크리스찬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통해서 어머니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알고 있었던 어, 링컨의 눈에는 이건 아닌 거예요. 그죠? 요즘은 당연히 아니지만 그 당시는 그냥 문화로 받아들였습니다. 예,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 로마서 삼 장에 보면은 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차별이 없다고 했거든요. 이런 말씀들을, 수많은 말씀들을 링컨이 알고 있는데 이것을 전혀 말씀에 맞지 않는 그런 것을 어, 링컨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다 그렇게 가고 있었지만은 말씀을 알고 있었던 링컨은 이건 아니다라는 분명 말씀에 입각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말씀과 영적인 분별과 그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어, 이 시대가 가는 것이 맞지 않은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우리는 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유교 문화 제가 말씀드렸죠. 유교 문화 잘 그냥 우리가 뭘 우리도 모르게 체득되고 그것이 옳은 것처럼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시대도 그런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링컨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에 대한 그 지혜가 없었으면은 뭐 그런가 보다고 뭐 그 당시 문화가 다 그랬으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했을 건데 링컨은 그렇게 보이 그게 그렇게 안 보였던 거예요. 아, 이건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어, 사람에 대한 차별이요 학대요 악한 것이다. 맞죠? 악한 것이고 학대고 그리고 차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모든 이에게 차별이 없는데 링컨은 그 묶인 사람들을 보면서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어, 형상으로 어, 지음받은 인간이 사람이 묶여 살아서는 안 된다. 소명의식을 갖고 그런 그 유명한 노예해방을 추진하게 되고 어, 그런 비전을 가지고 대통령 자리에 오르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준 이건 비전이었는데 꿈이었는데 그래서 결국 어, 그 비전을 이루게 되는 링컨을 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묶여 살면 안 된다. 사람은 묶여 살게끔 창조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 인간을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땅에 다스리라고 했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살게끔 했지 묶여 살게 되게 안 됐어요. 예수님은 무덤에서 살아나온 나사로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올 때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나사로에게 주신 말씀이죠. 오늘 우리에게 영적으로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했어요. 어, 링컨이 묶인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역사적 소명을 것을 가졌듯이 하나님은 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여러 가지로 묶여서 사는 것을 아, 하나님은 차마 보실 수가 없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성경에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내 사랑하는 자식이 어디 가서 묶여서 살면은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그죠? 어, 내 자식이 어디 가서 정말 쇠사슬로 묶여 산다. 군대만 가도 너무 부모들의 마음이 안타까운데, 그죠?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 떠나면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십 대 때도 우리 청소년 중에 가출하고 그런 경우 가끔 있는데요. 부모로 떠나는, 대개 십 대들이 부모 떠나면 자유롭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출하면 많은 경우에는 오히려 묶여버립니다. 오늘 이 묶임과 풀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사람이 묶이는 건 좋지 않은데 인생이 하나님 떠나면 묶인다. 이제 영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걸 치운 예가 우리 십 대들 자녀들 중, 애들 중에 부모를 떠나는 가출팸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 근데 실상은 이 묶이면은 부모를 떠나면 자유롭지 않고 묶여버린다. 이게. 가출하면은 조폭에 묶이고요, 검은 죄악의 사슬에 묶이고, 제가 여자들 아이들, 특히 여자들 아이들 또는 몸은 몸을 베리는 것은 기본이고, 아, 제가 아는 건너 건너 사는 어떤 분의 딸이 십 대 때 집을 나갔는데 그냥 그런 게 묶여버린 거예요. 아, 몸을 파는 그런 쪽에 묶여서 아직도 못 나온 것 같아요. 더 비참한 나락으로 평생 후회 막급한 생활을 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는 자유롭고 생각하는데 실상 그렇지 않은 거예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구조적 악순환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 상식으로 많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탈출해서 도망하면 또 잡혀오고 그런 거예요. 자체 평생 올무가 돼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 근데 평생 올무가 돼서 여자로서 비참한 생활을, 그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초등생, 어렸을 때 유치원들의 초등생들은 부모 떠나면 죽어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도 하나님 떠나면 자유로울 것 같은데 실상 묶여버립니다. 그죠? 인간 죄인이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자유롭다? 그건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대로 다 되는 게 아니죠. 십 대 아이들이 떠나면 자유롭다 생각이 그렇게 안 되는 것처럼 우리도 인생도 하나님 떠나면 자유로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에 묶여버립니다. 마귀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 묶어버려요. 죄에 묶여버립니다. 사망의 공포에 묶여버립니다. 두려움으로 묶어버립니다. 저주로 묶어버립니다. 그죠? 이 가문에 흐르는 저주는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제가 아는 어떤 가정은 희한하게 그 가정이 자살하는 거예요. 음, 한두 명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자살형이 임하는 거예요. 또 어떤 가정은 희한하게 애들이 안 돼. 예. 최근에 어느, 최근에 어떤 얘기를 제가 들어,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니고 희한하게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안 되고 자식들이 뭔가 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자기 힘으로 풀어내냐 이게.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자기 힘으로 풀 수 있습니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는데 이것은 저주도 흘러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이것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은 술에 묶입니다. 술 중독. 우리나라 술 중독자, 알코올 중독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죠? 세계에서 최고로 술 많이 먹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지 몰라요. 도박에 묶여요. 인생이 묶인다니까 이렇게. 카지노, 어, 정선 카지노. 저도 몇 번 이렇게 이렇게 살짝 재미, 저기 한번 어떤 곳인가 하고 가서 보면 거기 묶여서 폐인처럼 지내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나라 지금 마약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유치원 버스 기사도 마약을 할 정도로. 예, 마약이 굉장히 지금 많이 급, 급 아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마약은 묶여버린 거예요, 인생. 그 마약 중독 때문에 인생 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떠난 인생들이 뭐 대단할 것 같은데 다 묶여요. 여기저기 묶이고, 어, 영적으로도 묶이고, 보이지 않는 걸 묶이고, 실제 생활적으로 묶이고 그렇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 떠나면 묶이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그 묶인 것에서 자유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너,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오시면 너를 해방한다고 했어요. 가문에 흐르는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하는 것이고, 병마에서 해방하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님이 육을 입고 오셔서 하신 일들입니다. 예. 제 얘기가 아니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어쨌든 인생은 하나님 떠나면 묶여버립니다. 우리가 은혜 떠나면 자꾸 묶여요. 신앙생활 안 하면, 은혜생활 안 하면 자유로울 건데 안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 인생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묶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인생은 태어날 때 죄인입니다. 그죠? 태어날 때 죄인이고 잉태될 때부터 죄인이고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했다고 자신의 죄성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했다. 예, 우리는 뿌리 깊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결코 썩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떠난 인생들이 너무, 너무, 너무 인본주의가 인본주의를 싫어하는 겁니다. 어, 너무 인권을 강조. 인권은 필요하지만 하나님보다 그 더 중요하고 모든 게 다 중요해요. 어, 개인의 권리와 막 인권 막 이런 것들이. 이걸 인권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이게 인간, 하나님 떠난 죄인을 너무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게 상담하기에서 상담하기 끝이 잘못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이 죄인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잘 모를 수가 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존재인 게 맞지만은 그러나 뿌리 깊은 죄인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되고 겸손하게 와야 되는데 너무 요즘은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이게 거꾸로 돼버렸습니다. 신본주의가 먼저가 아니라 인본주의가 먼저 됐어요. 어. 여러분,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우리들이지만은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고 예수의 영이 오시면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겸손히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올 때마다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법이 오시면, 생명의 법이 오시면 나를 묶인 곳에서 자유케 되어지는 은혜를 우리는 말씀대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묶여있는 가문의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가 잘못한 거 뭐 여러 가지가 우리는 묶여 내려올 수 있는데 이것을 풀 수 있는 게 뭐냐 이게. 공부 많이 하고 세상 돈 많이 벌면 풀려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풀 수 있는 길은 오직 성령의 법이다 이게. 아멘. 말씀대로 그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따라합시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영생의 법이 묶인 인생을 자유케 한다 이게. 오늘 수요일 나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그 말씀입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 주의 성령이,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영적 자유함이 있다 그러면 묶이지 않는다 이게. 주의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묶인 것이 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령이 역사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가 역사해야 된다는 거죠. 성령과 은혜는 없이 막 프로그램을 돌리고 이벤트만 하고 뭐 무슨 이런저런 훈련만 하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주의 성령이 운행하는 역사하는 곳에 이런 묶인 것이 풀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성령이 역사할 때마다, 성령이 역사할 때 이런 묶인 자들이 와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영적인 묶임도 있지만 슬픔에 묶일 수도 있고요. 낙심에 묶일 수도 있고, 때로는 미움, 또 미움을, 미움을 묶일 수, 병마에 묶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심령이 주의 영으로 역사해서 묶이지 말기를 바라고요. 묶인 것이 있으면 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악에 묶여서는 안 되고 저주에 묶여서는 안 되고, 이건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입니다. 인간은 묶인지도 모르고 살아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죄악에 중독에 묶인지도 몰라. 묶여 살다 가는 거예요. 묶여 살다가 묶여서 지옥 갑니다. 우리는 영적인 진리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왜 자유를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자유를 누리는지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간단한 절에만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온갖 묶인 것에서 자유케 되는 은혜를 누리신다는 걸 기억하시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무한한 영적 자유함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묶이면 얼굴이 어둡습니다. 눌립니다. 위축됩니다. 기가 죽습니다. 그렇게 돼요. 묶이면 영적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오래 살면은 신체도 몸도 안 좋았습니다. 몸도 좋지 않습니다. 몸에 병이 찾아옵니다. 그 심령의 자유함, 평안함, 묶이지 않는 것, 이런 은혜를 교회 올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의 역사로 오늘 이 말씀 그대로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류는 수많은 족들이 있습니다. 아, 수많은 족들. 우리는 셈족이잖아요. 셈족도 있고 우랄 알타이어족도 있고 우리 학교에서 다 배우는 인디언족도 있고요. 아랍족도 있고 시기인족도 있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볼 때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수족과 아담족이 있습니다. 영적인 비유입니다. 이 아담족이라면 죄의 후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속한 족, 사망에 속한 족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 말씀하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이런데. 그러나 우리는 원래 아담족, 원래는 원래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순간에 우리 영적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내 안에 오시는 순간에 우리는 아담족에서 예수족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죄의 후손에서, 우리 아담족 죄의 후손이잖아요. 죄의 후손에서 영생, 영생 얻는 자로 종, 이 족, 이 족이 바뀌어요. 영적 신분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은 예수 요한복음 이 장, 오 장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니 생명에서 생, 영생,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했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신분이 변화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이것은 골로새서의 비슷한 말씀인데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래서 우리를 옮기셨다 그랬어요. 신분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아담족에서 이제 예수족으로, 사망족에서 생명족으로 우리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고린도 십오 장의 이십이 절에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예수님 제이의 아담으로 오셔서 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새로운 생명의 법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안 오셨다면 우리는 아담족으로 계속 죄 짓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제가 몇 십여 년 전에 잠에 잠은데 꿈에 꿈이에요. 이 말씀이 선명하게 무슨 프린트해야 되는 저 보이, 말씀이 보이더라. 이 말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의 삶을 얻으리라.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되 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똑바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그래야 아담족에서 예수족으로 넘어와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겨내는 옮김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수요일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말씀 그대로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성경 여러 군데 말씀하셨어요. 죄의 속박에서, 저주의 속박에서 이제는 영원히 자유함을 누리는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이 내 안에 자유함을 주고, 할렐루야. 그런 영적 자유함이 있는 여러분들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그대로 아멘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심지어 감옥에서도, 그죠? 우리는 누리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감옥에 투옥돼서도 몸은 비록 묶여 있으면 그러나 그의 마음 영은 묶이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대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는 거예요. 핍박을 받아도 내 삶의 환경은 아직 어렵고 어려움들이 많지만 그러나 거기에 내가 위축되고 묶이지 않는 거예요. 아멘. 우리 삶이 녹록지 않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에 묶이지 아니하고, 저 목회 현장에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거기에 묶이지 아니하고 영적 자유함을 누리듯이 여러분들도 환경을 뛰어넘는 영적 자유함을 누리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제가 좀 어려워도 때로는 힘들어도 때로는 몸에 병이 찾아와도 거기에 묶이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이 있어요. 속상한, 속 터진대. 오늘도 어느, 어느 무슨 하고 전화하는데 뭐 속 터진대. 그냥 어떤 집안 얘기하면서 누구라고 얘기는 하십니다. 속 터진대. 속이 답답하대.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 답답한 일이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묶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은혜 받으면 묶인 것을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 그 성령 찬송가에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이 믿음의 길은 좁은 길. 수요일날도 이렇게 와야 돼. 주일날 남들 다 어디 놀러 갔는데 놀러 가지고 또 예배를 드리고 해야 돼. 하루 종일 또 주님을 섬겨. 이 좁은 길에. 그러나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것, 어려운 상황에서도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거기서 묶이지 아니하고 자유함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선포하고 싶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온갖 묶인 것에서 자유할지어다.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겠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살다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노, 상처, 예? 이런 사슬에 묶일 수가 있습니다. 감정의 사슬에 묶일 수가 있다. 어떤 게 평생 묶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치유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살면서도 상대방, 가정이나 교회에서 어떤 상대방 자꾸 묶으면 안 됩니다. 너 이러지 마, 저러지 마, 이거 하면 안 돼, 이런 틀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건 우리는 잔소리라 할 수 있고 지적질이라고 하는데 상대방 묶는 거 좋지 않습니다. 예. 난 어떤 사람 성격적으로 묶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나 하나님도 우리를 자유케 하고 하는데 왜 자꾸 묶냐 이게. 못하게 하고 이렇게 묶는 거 있잖아요. 부담 주고 이런 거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절대로 상대방, 저는 가정에서도 뭐 누구 산 아내를 아이들 막 묶고 막 이런 거 거의 잘 안, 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 애들이 우리 자유, 자유함 있는 거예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런 걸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유함, 자유함은 방종이 아니라 그 묶이지 않는 그 영적 자유를 말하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치유하시고 그래서 자유케 되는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의 보혈이 흐르고 성령의 생수가 흘러서 여기 오는 자마다 묶인 자들이 영생을 얻고 온갖 저주에서 자유케 되어지는 그런 능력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묶이지 말고 영적 자유함을 무한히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늘 하려고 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우리 힘차게 박수하면서 우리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기쁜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아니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삼 절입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세상 모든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